안녕하세요, 여러분. Yacht 삼 단계입니다. 일 번 What did you see on the water? 자, 일단 주어 동사. 그 다음 과거에 행동을 했는지 질문할 때 did. 행동했나요? 봤나요? 무엇을 봤나요? 어디에서? 바다 위에서. 자, 과거로 물어보면 과거로 대답하고, 자, 이때 you는 너희들이니까 아마 we로 받았겠죠? 우리는요, 봤어요. 목적어 a big yacht. 이 번 What do you want to do? 자, 일단 너는 원한다. 자, want는 뒤에 행동이 올 때 to부정사를 쓰죠. 뭐뭐 하는 걸 원하다. 자, 질문이니까 do 붙여서 행동합니까? 원합니까? 하는 걸 원한, 원합니까? 그런데 무슨? 무엇 하는 거, 무엇을 하는 걸 원합니까? 그랬더니 want to로 질문하면 want to로 받아서 저는요, 원합니다. 자, 뭐뭐 하는 것, 명사적 용법의 목적어 자리. 자, 타는 거요. 뭐 타는 거? 요트 타고 즐기는 거요. 바다 즐기는 거 원합니다. 삼 번 What happened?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? 자, 이때 what은요, 의문사이면서 주어입니다. What happened? 무슨 일이 벌어진 거예요? 자, 그 다음. 자, 묻고 싶은 건 what happened? 그 다음, 시간의 부사절을 써서 뭐 할 때 그 요트가 drive의 과거 away. 자, 멀리 drive 해서 갔다. 아, 출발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? 그 요트가 출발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났죠? 아, 그것은요. The yacht를 받아서 그건요. made a big splash. 자, 우리가 물을 튀기다 동사로 우리 고래할 때 하셨죠? 여기서는 명사로 어, 물이 이렇게 튀기는 거? 그거 자체가 splash죠? 그러면 뭐 첨벙? 아, 그건 요트가 아주 큰 물살을 만들었어요. 이 정도? 아, 해석하시면 되겠죠? 자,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. 자, 중요한 거 한번 짚어볼까요? 색깔 바꿔서. 일단 보다의 과거 saw, 그 다음 want to, to부정사 명사적 용법, 그 다음 어디에 올라타다 ride on, 그 다음 뭐뭐 할 때 접속사 when, 출발하다 drive away, 그 다음 어, 물 첨벙이는 것을 물살을 만들다 make a big splash. 여기까지 잘 정리하셨죠? 자, yacht는 이제 삼 단계 끝났는데요. 일 단계 정의부터 차근차근 어, 공책에 적어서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주세요. 요트 하면 정의부터 그 다음 예문 다섯 개, 그 다음 그 예문으로 짧은 질문 주고받기. 여러분 계속해주세요.